고린도 전서 4장 20절입니다. 신약 268쪽 한 절이니까요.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아멘. 여러분은 몇 킬로 정도를 들어 올릴 수 있습니까? 우리 보통 여기 계신 분들은 한 20kg, 쌀 20kg 정도 이게 들어 올리는 것도 그렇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죠? 뭐 그 정도야 들어 올릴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40kg만 돼도 사실 힘들어요. 전 세계적으로 가장 힘센 사람이 들어 올리는 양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탈라자키라고 하는 남성이 용상에서 264kg 들어 올리는 거예요. 264kg. 우리 보통 사람이 한 10배 이상 들어 올리는 거죠. 대단한 힘이죠. 그러면 사람이 초인적인 힘을 발휘하면 한 얼마까지 들어 올릴 수 있을까요? 한 1톤? 전쟁 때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50톤이 넘는 탱크가 지나가는데 누가 들어 올려 버렸어요. 누군지 아십니까? 애기 엄마가. 애기가 그 탱크에 치이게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들어 올려버린 거예요. 50톤이 넘는 탱크를 그냥 들어 올려버린 거예요. 그게 무슨 힘일까요? 그게 사랑의 힘이죠. 그죠? 사랑의 힘이죠. 우리 안에 그 힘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는 거죠, 사실. 우리가 그걸 발휘하지 못해서 그런 거지. 그죠? 없는데 그걸 어떻게 들어 올리겠어요? 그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다 못 쓰고 살고 있다는 거지, 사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말합니다. 그럼 이 능력은 뭘까요? 이 능력은 사랑의 능력이에요. 예수님이 지셨던 그 십자가의 능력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나는 십자가 외에 자랑하지 않겠다 그러잖아요. 그게 바로 십자가의 능력이고 사랑의 능력이에요. 나는 이것만 선택하겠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예수 믿어 무엇을 해야 하는가? 예수 믿었다면 우리가 가야 될 길은 뭔가? 그 길은 십자가의 길이라는 거예요. 사랑의 길이라는 거예요. 그게 능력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역의 그 힘, 그 파워, 그게 어디서 나왔느냐? 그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를 위해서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수 있었는가? 그 힘이 뭔가? 그 힘이 사랑의 힘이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보았던 사도 바울의 표현으로 따지면 내가 죽을 수 있었던 것은 너와 내가 다르지 않기 때문이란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과 예수님, 우리는 어떤 관계라고요? 족보로 묶여져 있는 관계라는 거예요. 우리는 무에서 창조된 존재가 아니라 유에서 창조됐다는 거죠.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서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난 존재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다르냐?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는 바로 하나님 아버지라는 거예요. 창조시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틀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법을 통하여서 이 땅에 태어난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야 될 길, 그 법은 뭐예요? 오직 한 길밖에 없다 그러죠. <clears throat> 진리의 길밖에 없다는 거죠. 그 길이 뭐예요? 그게 사랑의 길밖에 없다는 거예요. 다른 어떤 길도 없다는 겁니다. 그게 그리스도의 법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것밖에 없다. 율법의 완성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린 아버지 아들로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자로 우리는 부름받아져 있어요. 이 땅에서부터요. 그냥 죽어서 천국 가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이 땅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이 땅의 사랑의 나라를 만드는 존재로 우리는 부름받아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것은 이론적으로나 지식적으로 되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요? 사랑이 이론이냐고요. 사랑은 이론이 아니에요. 사랑은 지식이 아니에요. 삶인 거지. 그래서 사도 바울은 능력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능력이다. 말로 사랑 사랑한다고 사랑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능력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의 삶 속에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건 이루어질 때 천국이 너 안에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나라, 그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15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줄 쳐놓으시고 가림줄 쳐놓으시고 요한복음 15장 신약 173쪽. 자, 우리 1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아버지는 온 세계를 다스리시는 농부예요. 그런데 무엇을 통하여서만 열매를 맺혀요? 가지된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열매를 맺는다. 근데 우리는 이제 가지라는 거죠. 거기에 붙어있는 가지라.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딱 하나라는 거예요. 2절에 열매를 이야기하십니다. 그렇죠. 우리는 열매 맺는 삶을 사는 것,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 이것을 위해서 존재한다는 거예요. 사랑의 열매를 맺혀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은 이 열매를 맺으려면 어떻게 돼야 되느냐? 깨끗해야 된다는 거예요. 깨끗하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계속 가지치기를 하셔요. 가지치기 하시는데 가지치기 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 가지들이요, 괴로워요. 우리 인생이 괴로운 이유가 뭘까요? 깨끗하게 하시는 거예요, 자꾸. 우리는 괴로움을 안 당하면 깨끗해지지가 않아. 그래서 우리는 괴로움을 통하여서 깨끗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셔요. 깨끗하다. 깨끗하다. 너희들은 이미 깨끗하다. 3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깨끗해졌다는 거예요. 세례를 받으셨잖아요. 우리 다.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깨끗해졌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가 받아야 될 그 모든 고난을 예수 그리스도가 다 이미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죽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잔잔히 또 다가오는 그거는 있어요. 그러나 궁극적으로 우리는 우리 죄로 말미암아 죽어야 되거든요. 그 죄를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죽으심으로 우리는 이미 깨끗해졌다는 거예요. 깨끗해졌다. 그렇다고 고난이 없는 건 아니에요. 가지치기 없는 거 아니에요. 그거나 다 견딜 만한 것을 주시는 거예요. 견딜 만한 것을. 그리고 예수 믿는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그래서 한 가지라는 거예요. 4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멘. 우리가 열매 맺으려면 날마다 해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붙어 있는 거라는 거예요. 붙어 있는 거.
붙어 있으면은 뭐가 이루어지느냐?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과 만남이 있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과. 그래서 내 안에 계신 예수님과 끊임없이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속삭여야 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법이, 예수님의 말씀이 내가 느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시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육의 나의 지시를 받으면 안 돼요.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죠. 육의 지시를 받으면 안 돼요. 세상적인 지시를 받으면 안 돼요. 그러면 절대 열매가 맺히지 않는 거예요. 열매가 맺히려면 내 안에 계시는 그 예수님의 지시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붙어 있다라고 하는 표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삶 속에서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감동의 메시지를 가지고 오늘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열매 맺는다는 거예요. 내 삶 속에 주님께서 내 삶의 모든 문제의 근원과 해결책을 다 갖고 계셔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 그래서 그 예수님의 그 음성에 귀 기울이는 것만큼 소중한 게 없어요. 내 세상에 나가서 100일 동안 열심히 일하는 것보다도요, 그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서 하루 일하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주님 그걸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중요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는 게 뭔가? 내 삶 속에 만물이 다 내 것이라는 것을 믿는 거예요. 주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사도 바울에게 했던 말씀 그대로예요, 사실. 사도 바울에게 무슨 말씀을 했었어요? 만물이 다 너 거야. 그 이야기 하셨잖아요. 이 말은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 거야. 이 세상에 어떤 것도 너 거 아닌 게 없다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주님 오셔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것은 너가 보는 모든 것들은 다 너 거야 라고 이야기해요. 이걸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지금 이 순간이 천국이야 이야기하는 거예요. 천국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너가 지금 숨쉬고 살고 있는 이 순간보다 더 뛰어난 천국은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모든 죄악을 다 담당하셨기 때문에 이미 천국이 내 안에 이루어져 있다는 거예요. 주님이 계시잖아요, 내 안에. 그죠? 주님은 나에게 다 줬다잖아요. 그러면 지금이 뭐예요? 지금이 천국이에요. 그런데 이게 믿어지셔요?
근데 이게 잘 안 믿어지는 게 우리 문제예요, 사실은 이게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말하지요. 근데 왜 내 인생은 왜 이렇게 괴롭나요? 이게 사람들이 하는 말이에요. 하나님 다 주셨다며. 하나님 나를 위해 다 죽으셨다며. 주님 부활하셨다며. 주님이 진리시라며요. 근데 내 인생은 왜 이렇게 괴로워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이 땅의 지금의 삶은요, 괴로워요. 쉽지 않아요. 무엇 하나 호락호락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자, 그러나 주님의 말씀의 기점에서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오늘은, 그 괴로운 오늘은 어제의 결과라고 하는 사실을 아십니까? 그렇죠. 그러면 어제 여러분 천국으로 사셨습니까? 여러분 어제 분명히 천국으로 사셨으면 오늘 천국 왔을 거예요. 오늘이 괴로운 사람은요, 어제를 천국으로 못 살았기 때문에 오늘 천국이 없는 거예요. 이해는 가시죠? 그죠? 이해 가시죠? 오늘은 어제의 결과일 뿐이에요. 그리고 나는 어제 천국을 심지 않았을 뿐이에요. 다른 말로 나는 어제 하나님을 안 믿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안 믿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안 믿은 거예요. 주님께서 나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안 믿은 거예요. 그리고 다 주신 내 것을 내 것이라고 생각한 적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내가 내게 다가오는 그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로 기쁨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것을 향하여서 저주하고 내가 밀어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만물을 다 나에게 주셨다는 이 말씀이 내 삶 속에 이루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과거는 과거예요. 그죠? 뭐 다 지나갔잖아요. 뭐 어떻게 하겠어, 내가. 그 과거를. 내가 가서 타임머신 타고 돌아가서 내가 바꿀 수도 없고, 그죠? 그러면은 딱 한 가지 길이 있어요. 그 길은 뭐냐? 오늘을 천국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의 미래는 천국이 될 것이에요. 그걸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철저히 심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무슨 능력? 너가 오늘을 사랑으로 십자가로 심을 수 있느냐?
너가 오늘 사랑으로 십자가로 심을 수 있으면 너에게 천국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지금 이미 천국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인생을 변화시키는 것은 다른 어떤 사람이 아니에요. 내 인생을 변화시키는 것은 철저히 내 자신이에요. 내가 천국을 만드는 것이지 어느 누가 나의 천국을 만들어주지 않아요. 우리는 많이 살아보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모든 것을 주셨다고 하는 사도 바울의 말씀과 예수님께서 나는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었어 라고 하는 그 말씀 앞에서 우리가 인정해 버리는 거예요. 내 앞에 펼쳐진 것은 뭐가 펼쳐져 있든 상관없어요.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내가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느냐예요. 반응. 천국은 누가 환경이 만드는 게 아니라 내가 내 결단으로, 내가 오늘 내 고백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악한 말을 하는 사람이 있어도 그 자리에서 웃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을 그냥 축복해버리면 되는 거예요. 원수를 위해서 기도해버리면 되는 거예요. 오른뺨을 때린 사람에게 왼뺨을 돌려대버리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내일이 변해 있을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내 것이 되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 말씀이에요. 형사 콜롬보 내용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어요. 콜롬보가 어떤 살인사건을 막 조사를 해요. 조사를 하다 혐의 있는 사람 한 사람 딱 발견해요. 그래서 가서 뒷조사해 보니까 그 사람에게는 알리바이가, 완벽한 알리바이가 있는 거예요. 근데 분명히 저 사람인데 알리바이는 확실하게 있고 뭘까? 막 고민하다가 눈에 하나가 들어왔어요. 그 집 개가 들어온 거예요. 맹견이. 그래서 수의사를 찾아가는 거예요. 수의사에게 가서 물어봅니다. 혹시 개가 주인의 명령에 따라서 사람을 가려서 죽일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또 묻습니다. 만약 주인이 살인 명령을 내릴 때 개가 살인하지 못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수의사가 있다는 거예요. 뭐 어떻게 하면 됩니까? 물으니까 수의사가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개는 주인의 명령대로 행동하지만 그 명령이 가짜라는 생각이 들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주인이 살인 명령을 내려도 공격받는 사람이 웃으면서 즐겁게 행동하면 개는 주인의 명령을 가짜로 알고 살인을 멈추게 됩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콜롬보가 그 사람 찾아간 거죠. 찾아가서 당신이 살인범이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쪼목쪼목쪼목쪼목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자 그 사람이 다 들통날 위기에 처하자 개한테 명령을 딱 내리는 거예요. 콜롬보를 죽이라, 물어 죽이라. 스트로베리라고 명령을 내리자 개가 왕 달려오는 거지. 그때 콜롬보가 그 앞에 가서 뭐 그러면서 막 웃으면서 있잖아. 괜찮아, 괜찮아. 난 네 친구야. 난 너 좋아해. 막 그냥 애기처럼 그냥 노는 거지. 그러니까 개가 오다가 멈춰버리는 거야. 물질 않는 거야. 그래서 결국은 잡혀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 달려드는 개와 같은 거예요. 그 오늘 앞에서 내가 웃을 수 있으면요, 그 개는 멈추는 거예요. 주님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너 그 개 앞에서 웃을 수 있겠니? 그러면 천국은 너 거야. 웃을 수 있는 사람은 그 개 또한 나의 친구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 개가 나를 천국으로 인도해주는 사람이라는 것을, 개라는 것을 나중에 알게 돼요. 요한 사도는 천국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요한복음 15장 7, 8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 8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너가 정말 오늘을 즐겁고 사랑하며 살 수 있느냐? 그럼 반드시 열매가 맺힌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은요, 무엇을 구해도 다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무엇을 구해도 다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렇게 구하는 사람은 그 속에 사실은 욕심이 없기 때문에, 그죠? 다 하나님 것이라는 걸 알고, 그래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구하기 때문에 그게 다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맺으면 맺을수록 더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된다는 거예요. 영광이 된다. 그런 사람은 내 제자라 칭함을 받는다는 거예요.
이것을 다른 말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11절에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 땅 살아가는데 제일 원하는 게 뭐예요? 행복이에요, 사실. 다른 게 아니에요. 행복이에요. 기쁨이에요. 가만히 들어가면요, 우리가 정말 원하는 건요, 사실은 행복과 기쁨이에요. 다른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렇게 살면 그게 온다는 거예요. 그게 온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뭐냐? 나는 너가 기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나는 너가 너의 인생 가운데서 이 땅에서부터 행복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너는 오늘을 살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그 사랑을 가지고 그 능력을 가지고 그냥 살아내버리라는 거예요. 내 느낌은 어제의 결과이기 때문에 이게 천국이 아니에요, 사실. 느끼는 건. 그러나 믿음으로 너는 사랑과 천국을 실행해라는 거예요. 그러면 너에게 반드시 그 기쁨, 그 행복은 온다는 거예요. 중국의 한 선교사가 복음을 증거하는데 가난한 농부가 한날은 찾아왔어요. 나에게도 침례를 주십시오. 세례를 주십시오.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당신은 내가 복음도 제대로 증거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어? 궁금해서 물었어요. 그랬더니 저는 복음을 들은 적은 없지만 나는 복음을 본 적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세례를 받으려고 합니다. 뭘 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옆집에 알코올 중독이고 개판으로 이 세상을 사는 사람이 있었는데 오늘 그 사람이 예수를 믿더니 변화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그 마약을 끊고 술을 끊고 바르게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웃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어려운 것 같이 도와주고 또한 그들을 사랑하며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봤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통해서 나는 복음을 보았다는 거예요. 나도 저 사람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나에게 세례를 주십시오 라고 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오직 능력에 있는 거예요. 그 삶에 있는 거예요. 삶에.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오늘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오늘 나는 고난을 심겠다.
나는 바보가 되겠다. 약자가 되고 멸시를 받겠다. 굶주리고 헐벗고 매맞고 떠돌이가 되겠다. 또한 손이 부르르 떨도록 노동을 하겠다. 욕하는 사람을 축복하고 박해하는 자를 참아내겠다. 비방하는 말을 좋은 말로 대하겠다. 그래서 오늘 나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인간 쓰레기처럼 살겠다. 이게 사도 바울의 고백. 그게 어디 있어요? 고린도전서 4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왜 능력이라고 말하는지. 고린도전서 4장 10절부터 13절까지. 고린도전서 오늘 본문이죠. 고린도전서 4장 10절부터 13절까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도다. 아멘. 사도 바울의 그 능력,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 주의 교회를 세우는 것은 오늘 그렇게 자기의 삶에 다가온 것을 그렇게 대했기 때문에 그에게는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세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그를 통하여 세워지는 거예요. 병든 자를 손 얹은 즉 그냥 나아버리는 거예요. 그냥. 그가 쓰는 그 수건, 땀 닦은 수건만 갖다 던져도 사람이 그냥 벌떡벌떡 다 일어나 버리는 거예요. 달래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사랑이에요, 사랑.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5장 12절부터 14절 이렇게 말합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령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예수님 누구를 위해 죽었다는 거예요? 친구를 위해 죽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다른 누구를 위해서 죽은 게 아니에요. 친구를 위해 죽었고, 너도 그렇게 할 수 있느냐? 그러면 너도 나의 친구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서 예수님과 친구 되기를 원하십니까? 가장 가까이 있고 싶습니까? 그걸 다른 말로 신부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 친구나 신부나 똑같은 이야기예요. 그렇게 위해서는요, 다른 게 아니에요. 오늘 내 앞에 있는 그 삶을, 오늘의 그 삶을 그냥 웃으면서 살아내 버리는 거예요. 축복하며 살아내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요, 내 안에 그리스도의 기쁨이 넘쳐날 것입니다. 그리고 거침이 없을 거예요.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은 반드시 응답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능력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님만 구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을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내게 주어진 고난의 십자가를 지기를 원합니다. 늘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공급하여 주시고 그 길을 걸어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